미의 학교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. 숙제 내용은 온 가족이 모여 앉아 함께 놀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. 줄넘기를 할까 아니면 비석치기를 할까 나름 한국과 비슷한 공적인 놀이는 있는데 집안에서 할수 있는 놀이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안했습니다. 윷놀이는 어떤지. 들어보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하는 놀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윷을 만들어야 합니다. 나무젓가락으로 대충 만들었습니다. 윷판도 만들고 설명도 한 후에 게임을 시작해 봤습니다. 게임을 많이 해보지 못한 큰애가 게임에 지는 법을 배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.

걸! 나유미리오리 right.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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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가 욕하는면 알았지? 개! Yeah. 아! Okay. Yeah. Okay. Okay. <laughs> no. no? 하나밖에 못 가! 어떻게 거 걸 없어, 고개 걸안 돼. 빨리 너어해그지 그지? 고개 걸, 이걸 걸아고또 또. 도, <목소리> <곳까지> <목소리> <목소리> 어린애 걸. 이언어거요 <목소리> 도계 걸. 자, 지지도동걸한을다 <목소리> 아. 지, 지, 도, 개, 오. 아 개다 개아 I can't. I don't care, c 아 r e I don't care. I don't c 거 r e I don't c a r 리 I don't care. I d o n 아 지왕 u a 왕 e 뭐 o r 왕 You 아 r 왕 more. You a r a r a r a 이거

가만있어 봐. 뭐 헷갈려, 아빠. 가만있어 봐. 독. 어음 아, 이 뭘. 아. 이거 나지, 이거. 어, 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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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

새 번째, run a 어 a y r u 자, 다음, 치 어, 뭐네 걸. 그지 걸. 아이고, 도, 개, 개를 좋아하는데, 걸. 그안 돼. 걸이잖아, 걸. 도, 개, 걸. 자. 안 돼, 여기 부 여기에 걸 도. 아, 예, 예. 아, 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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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예. 아, 예. 아, 예. 아, 예. 아, 예. 아, 예. 아, 아, 얼굴이 왜 이렇게 다 하나 둘 하나 둘 세, 하나 아니 개오개 어. 다음 지진 <laughs> 어, <지코. 웃음> <laughs> <laughs> 어? 아 먹을거 질게 거기 다 뭐? 어? 그지 모 <laughs> 어? 뭐? 어, 다시 한번한 번. 아 어완무화어칼 보기 어. 때문에 완무화어요 유다니온 모는 완무아 한번와탁어 투모 완무아 완무아 두모 아 투모 빨리빨리 야웬일이야 티는 투모아 탁이요 <laughs> 어, 어. <laughs> 네. <laughs> yeah. 잠깐만 완무아 도개걸빠따리 완무아 아 잠깐만. 엔 투모지. 왕개걸윤모 도개 걸윤모피니시 투모잖아 투모. 어 투모. 사, 지 투모. 싹지 윈. 자뭐나자위맥블 오케이 유앤비. 어. 유앤 야, 너는 너는 게임할 자격이 안 되겠다고 하면 you and you